아이돌 오 분 프로필! 오늘의 주인공은
Find your treasure! 안녕하세요, 트레저입니다.
빅뱅, 위너, 아이콘에 이어 YG 엔터테인먼트에서 무려 오 년 만에 선보이는 보이그룹 트레저입니다. 데뷔 서바이벌 프로그램 YG 보석함을 통해 드디어 열두 명의 멤버들이 공개되었는데요. 와이지의 악재가 겹치면서 데뷔가 잠정 연기되는 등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타이틀곡 보이로 꿈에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는 열두 명의 소년들, 트레저의 프로필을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? 트레저의 맏형 최현석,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생 스물두 살, 별명 땡이, 보라돌이, 샛별이, 연습기간 사 년, 포지션 리더, 래퍼, 댄서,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. 우리에게는 믹스나인 데뷔조로 더 알려진 현석, 믹나 데뷔 무산의 아픔을 딛고 트레저의 듬직한 리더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. 트레저의 아빠 박지훈, 이천 년 삼월 십사일생 스물한 살, 별명 준, 훈이, 연습기간 사 년, 포지션 리더, 보컬, 댄스, 엠비티아이 이엔티제이. 현석과 함께 트레저의 공동 리더를 맡고 있는 지훈, 눈에 띄는 핑크머리에 아기 프로도를 닮은 귀여운 얼굴이 특징입니다. 트레저의 순딩이 요시, 이천 년 오월 십오일생 스물한 살, 별명 파괴왕, 연습기간 사 년, 포지션 래퍼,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. 제일교포 사 세 출신으로 한국 이름은 김방전, 서툰 한국어 실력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 한국고등학교 검정고시를 합격했다고 합니다. 트레저의 애깅이 김준규, 이천 년 구월 구일생 스물한 살, 별명 뀨, 코알라, 물만두, 연습기간 육 년, 포지션 보컬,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. 꼬마 얼짱 출신으로 과거 아역, 티비 광고, 아동복 모델 등 키즈 모델로서 활발히 활동했던 연예계 선배님입니다. 시나몬롤을 닮은 하얗고 말랑말랑한 외모와는 달리 모델 비율을 가진 반전 매력의 소유자입니다. 트레저의 햄토리 마시호, 이천일 년 삼월 이십오일생 스무 살, 별명 마모링 기조링, 연습기간 육 년, 포지션 보컬 댄스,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. 기절할 것 같아 애교 기조링 장시자 마시호, 웃을 때 보이는 시원한 입매가 매력적인 멤버인데요. 옷장의 옷은 색깔별로, 모든 집안의 물건들은 줄과 열을 맞춰 세워두는 깔끔함의 끝판왕인 멤버이기도 합니다. 트레저의 sweet guy 윤재혁, 이천일 년 칠월 이십삼일생 스무 살, 별명 차우차우, 연습기간 삼 년, 포지션 댄스, 보컬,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, YG, 에스엠, 제이와이피, 큐브, 빅히트, 울림, 위에화, 플레디스 등 웬만한 대형 기획사의 명함을 받은 길캐 장인, 명함 콜렉터 재혁, 웹드라마의 남자 주인공 같은 비주얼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. 트레저의 사 차원 로봇 아사히, 이천일 년 팔월 이십일생 스무 살, 별명 로봇, 연습기간 이 년, 포지션 보컬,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. 연습생 시절 표정이 없어서 로봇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사이는 트레저의 숨겨진 또라이라고 하는데요. 엠비티아이에서 내향성 구십칠 퍼센트를 찍은 슈퍼 내향인이기도 합니다. 멤버들이 인정하는 잘생긴 외모로 팀의 비주얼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트레저의 음색요정 방예담, 이천이 년 오월 칠일생 열아홉 살, 별명 빵빵이 간예담, 연습기간 팔 년, 포지션 메인 보컬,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. 케이팝 스타의 그 방예담이 맞습니다. 그 작던 소년이 훌쩍 자라 드디어 와이지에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. 어릴 적과 변함없는 노래 실력으로 트레저에서 신의 목소리를 맡고 있는 메인 보컬이 되었습니다. 트레저의 패셔니스타 김도영, 이천삼 년 십이월 사일생 열여덟 살, 별명 김도비 도순이, 연습기간 사 년, 포지션 댄스 보컬, 엠비티아이 이엔티제이. 연습생 때부터 독보적인 패션 스타일로 충격을 주었는데요. 자신에겐 감당 못할 옷이 없다고 말하는 자신감 넘치는 말랑토끼입니다. 트레저의 얼굴 천재 하루토, 이천사 년 사월 오일생 열일곱 살, 별명 얼굴 천재, 연습기간 사 년, 포지션 래퍼, 엠비티아이 아이에스에프피. 어머니가 빅뱅 태양의 열렬한 팬이라 와이지에 들어오게 된 하루토. 중저음의 동굴랩과 냉미남의 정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뚜렷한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습니다. 트레저의 아기 늑대 박정우, 이천사 년 구월 이십팔일생 열일곱 살, 별명 초코정우, 연습기간 삼 년, 포지션 메인 보컬, 엠비티아이 아이에스에프피. 보컬 학원 다닌 지 이틀 만에 YG 오디션에 합격한 레전드 일화의 주인공이죠. 표정이 다양해서 캡처만 하면 짤방이 된다고 하는데요. 특히나 초콜릿색 피부톤이 매력적인 멤버입니다. 트레저의 슈퍼 막내 소정환, 이천오 년 이월 십팔일생 열여섯 살, 별명 슈퍼킹카우베이비, 연습기간 삼 년, 포지션 댄스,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제이. 태권도 시범단 K타이거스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을 가진 멤버인데요. 잘 자라주어 고맙다고 말하고 싶은 정변의 아이콘입니다. 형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는 막내 정환은 슈퍼 킹카우 베이비로 하루하루 급성장 중이라고 하네요. 이렇게 열두 명의 매력을 모두 알아봤는데요. 한 명 한 명 톡톡 튀는 매력이 느껴지네요. 세상에 공개된 열두 개의 보석 트레저. 어렵게 데뷔한 만큼 크게 날아오르는 아이돌이 되기를 바랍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알고 싶은 새로운 아이돌의 프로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